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언제나 하는 그 대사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 저를 위한 워크샵을 만들어주셨어요. 제가 이제 워크샵을 안 한 지가 오래됐는데 저를 위한 워크샵을 만들어주셨습니다. 이 코드는 지 큐 케이 영 에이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저랑 같이 해주실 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냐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분들은 내가 시참한다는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건지 정말 대단하면서도 감사하고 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바로 지금 김재원을 위한 김재원 워크샵 시작! 언제나 하는 그 대사. 자, 여러분들 뭔지 모를 텐데 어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일단은 김재원 대 성현이입니다. 당신은 성현이입니다. 성현이는 김재원에 비해 끝까지 살아남으시면 됩니다. 왜 김재원이냐면은 네, 보여드릴게요. 김재원이 곧 보일 거예요. 제가 저는 이제 성현이고요. 이제 메이한테서, 아니 김재원한테서 도망치면 됩니다. 김재원한테 얼려지면 죽습니다. 자, 저기 한 벌써 죽었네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뭐 끊기지 이거? 봐봐, 이거 핑이 좀 이상한데 애들? 뭐야 이거 왜 자꾸 왜, 왜 이렇게 왔다가 왜 핑이 왜 이래? 어, 지금 이거 워크샵에, 워크샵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을 줄였고요. 어, 그래도 아까보단 덜 끊기는 것 같긴 해. 어, 아까보다 덜 끊긴다. 아, 사람 문제였나 보다 이게. 워크샵이 사람이 많으면 안 되나 보다 이거는. 오케이, 이제 곧 있으면 나타납니다. 이제 김재원이 슬슬 옵니다. 안개 때문에. 오! <laughs> 방금 뭐 지, 방금 뭐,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착각인가? 어, 가까이. <laughs> 헤이 헤이 헤이! <laughs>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착각인가? 뭔가 김재원 프로필 사진 같은 게 지나갔는데?
개미는.
<laughs> 아, 이러면 죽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얼려지면 죽는 겁니다. 자동으로 죽어요, 이렇게. 오케이. 이런 김재원을 피해서 도망가는 게 이 게임 목표입니다. <laughs> 아, 이거 직접 만들어주셨어요. 저를 위한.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이 공격이 요요요요요 이러면서 요요요요가 글자가 나가요. 그리고 시프트 달리기도 있음. 재원님. 어, 나도 재원이긴 한데 이분도 재원님이니까 일단은. 이거 이렇게 어 눈썹이 변해. 시프트 하면은 입이랑 눈썹이 변해. 어, 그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평온한 상태인데 달리기를 누르면은 눈썹이 환한 눈썹이랑 입을 벌리면서 뜁니다. 어, 개귀여워요. 어, 제가 아무래도 그 귀여운 유튜버인걸 어 그대로 반영하셨습니다. 메이코패스 오 년차의 감각 이러면서 이제 대, 이런 대사 같은 게 나오네. 자, 이렇게 다 얼리면은 이기는 겁니다. 지금 안 죽은 사람이 한 명 있네, 한 명. 자, 이분. 오, 오, 요요요요요요요 여기서 쫓아와요, 이제.
이러면서 이제 쫓아가는 게 옛날 저의 그 대사들. <laughs> 개 무섭네. 내가, 내가 생각해도 좀 무섭다. 내 캐릭터인데 좀 무섭다. 심지어 점프할 때 구현돼 있어. 메이 진짜 못한다 키키키키. 저것도 옛날에 성현의 대사 아닌가? 로드호그 까불어 이거 아니었나? 어, 그런 거고요. 한번 이제 다시 이제 이제 게임 규칙을 알게 되었으니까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왕에게 좋지. 내가 한번 김재원 해도 될 것 같은데. 나 김재원 잘할 자신 있는데. 어, 나 김재원이다. 반갑다 성현아. 아, 이건 화지, 이건 마이크 음질 안 줘야 돼. 반갑다 성현아. 음, 성현아 딱 기다려. 그렇게 날 왜 빡치게 했니? 어, 일로. 고맙다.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앉아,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있어요. 그 감정 표현 누르면은 이렇게 아 너무 행복해 이러면서 대사가 뜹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한번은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현아, 그렇게 왜 깝쳤어? 네가 깝치지 않았으면 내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을 거 아니야. 일로와 성현아, 성현아 일로와. 어디 갔지 우리 성, 어? 성현아. 이거 F 누르면 일 인칭으로 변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뭔가 더, 야, 오버워치에 맞지 않는 높이라서 뭔가 더 공포적인 느낌이 나. 어, 까비. 어, 까비, 까비. 아, 이거, 이게 일 인칭을 하면 안 좋은 게 잘 안 나가, 이게. 안녕. 반갑다, 성현아. 자, 달, 너도 일로와. 앉았다, 반갑다, 성현아. 오케이. 자, 이제 남은 건 이제 두 명이죠. 아, 육십 초 남았네. 이거 숨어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숨어있을 수도 있죠. 잘 봐야 됩니다. 어, 반갑다, 성현아. 어디 그렇게 도망가니, 성현아. 반갑다. 자, 달리기 사용한 다음에 궁극기 생겼으니까 그 삼십 초 되면은 저한테서 모든 성현들의 위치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십 초 기다리면은 상대가 어딘지 알 수 있겠죠. 어, 이거 빨리 삼십 초 안에 잡아야 됩니다. 성현아, 하. 그냥 나와, 나. 성현아, 반갑다. 어, 이렇게 위치가 뜨게 됩니다. 성현아, 반갑다. 아, 너무 행복해. 자, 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죽은 거 날라가고. 자, 이러면은 제가 승리하게 됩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얼굴 웃기게 생겼다고? 저거 왜 기, 괜히 기분, 기분 나쁘지? 자, 한번 다시, 아, 이거 한번 팟찌 봐보자. 팟찌 어떻게 나오나 궁금하다. <laughs> 아, 야, 인성질 하는 거. 역시 오버워치도 인성질을 아는구나. 팟찌에 인성질이 나오네. 오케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할 줄 알겠죠? 제가 김재원의 정석을 보여줬으니까. 이게, 이게 여러분들 이게 은근 무서운 게 안개가 껴있어가지고 은근 무섭습니다. 김재원이 등장했어요. 빨리 도망치세요. 내가 그렇게 무서운 존재인가? 나는 정말 봉사심 많이 하고 배려 깊고 착하고 어, 매력 있는 아이고 언제나 착한 아이고 남을 베풀 줄 아는 그런 사람인데 어쩌다 이미지가 이렇게 됐는지. 내 생각엔 이건 음모야. 나를 싫어하는 누군가가 내 이미지를 마음대로 <laughs> 와, 뒤집어졌다! 도망가! 성현이들아! 도망가! 와, 이거 좀만, 이 초만 늦었으면 죽을 뻔했다. 와. 에, 개, 김재원 온다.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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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김재원 온다. <laughs> 내가, 내가 저랬나? 메이코패스 때 저렇게 무서웠나? 야, 안개 때문에 개 무섭. 어, 저기 온다, 저기 온다. 김재원 저기 온다. 김재원 저기 온다. 야, 저 안개 때문에 이거 개 무섭네, 은근. 어디 갔었지? 김재원 어디 갔지? 와! 여기로 가자, 다시. 살려줘, 살려줘! 네가 대신 죽어! 야, 여기 다 있다! 여기 다 있다, 얘들아! 야, 내가 기막할게, 기막할게! 네가 얘 잡아! 기막할게! 쟤, 어, 꺼졌다! 안 돼! 안 돼! 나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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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나 이거, 이거 윈도우키 때문에, 아, 윈도우키 아니었으면 이긴 건데. 아, 이래, 이래, 이 사람이 업보라니까, 이게.
아, 배신하려고 했는데. 아, 우리 팀 뭐함?
배신 당했어야지. 왜 배신 안 당함? 아, 이거 윈도우키 개불편하다니까. 윈도우키 발견한 사람은 혼나야 돼.
갑자기? 일단 얘네들 나, 나의 희생 때문에 살아남았어. 내 희생 헛보이지 마라 얘들아. 지금 저의 희생 때문에 지금 얘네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야. 이게 바로 이 세대의 진정한 리더. 내가 희생하고 남을 이끌 줄 아는 나 같은 리더. 온다 온다. 어, 이거 김재원 다가오는 건데 개무섭네. 오, 이게 어. 메이 진짜 못한다 키키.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은근 어려운 거예요. 제가 잘하는 거였습니다. 당연한 소리긴 해요. 김재원이 김재원 잘하는 거는 당연한 거긴 한데, 오, 여기 아이엠바이드도 은근 무섭겠다. 오씨, 오씨. <laughs> 야, 이거 은근 무섭다. 은근 무섭네 이거. 이거 은근 심장 떨리네. 와! 와! 이야! 스왓! 아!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아, 야, 저 소리 저 뭐야? 깜짝이야, 놀랬네. 아, 저 소리 저 뭐야? <laughs> 아, 뭐야, 놀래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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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떡해, 성현아. 어, 잠깐만요. 어, 어, 무서워. 어, 개 무섭네, 와. 어, 뭐가 오는 소리. 김재원은 아니겠지? 살려준매! 아, 아, 아. 오, 야, 자살했어. 공포감을 이기지 못하고 자살했어. 아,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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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 이 솔저 있다, 저기, 야, 저, 저거, 저거 잡아, 솔저 저기 있다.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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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laughs> 어, 여기 뭐야? 여기 무슨 장소야? 와, 야, 여기 무슨 장소야? 와, 와, 저기 어디야? 야, 이거 재밌네. <laughs> 앉았다 일어나는 거 뭐야? 기본 패시브야. <laughs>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는? 내가 저렇게 쓰레기였나? 지금 보니까 내가 좀 쓰레기였네 옛날에. 어, 다른 맵 할리우드 말고 다른 맵 가보자. 어, 호라이즌 해보자. 호라이즌. 어, 야, 뭉쳐 뭉쳐 뭉쳐. 같이 다녀 같이 다녀. 어, 뭉치면 죽고 세모는 산다. 이러면 몰라? 내가 여기 보고 있을게. 네가 거기를 봐. 마치 이것은 나루토와 사스케급 호흡. 네가 여기를 보고 내가 저기를 볼게. 너는 계단만 봐. 오케이? 야, 너도 알겠어? 너는 계단만 봐. 오케이 오케이. 계단만 봐. 내가, 내가 여기 볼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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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쟤 잡아! 쟤 잡아! 쟤 잡아! 저 녀석 잡아! 저 녀석이 더 맛있어요! 저 녀석이 더 영양분이 많고요! 저 녀석이 더 단백질이 많고 저 녀석이 더 칼슘이 많아요! 또 살았다! 아, 어쩔 수 없었어. 나도 살아야지. 나도 살아야. Hi hi 반갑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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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또. 깔깔깔! 메이 진짜 못한다. 메이 짱 못한다. <laughs> 어, 이거 재밌네. 어, 이거 재밌네. 이거 재밌네. 이거 한 판만 더 해볼까? 이거 메이 어렵다니까. 이거 내가 잘하는 거야. 좋았어. 내가 한번 김재원이 김재원을 해보겠습니다. 김재원 성대모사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재원입니다. 어딨니 성현아? 성현이 거기 있네. 그럼 여기로 가면 성현이가 나타나긴. 하나 둘 셋. 아, 여기 있구나. 하나 둘 셋. 얍. 안녕. 어, 잘 죽으렴 성현아. 이게 바로 심리전이란다. 그리고 방금 여기 한 명 있었는데 도망쳤으니까 아마 여기서 오른쪽 회유에서 돌아가면 한 명을 잡을 수 있겠죠. 자, 어, 오른쪽에 발소리 들렸거든요. 이렇게 가는 척하면서 갑자기 이렇게 뒤로 가는 거야. 그리고 여기 가보면은 여기 크로마키 있는 곳에 한 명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자, 잡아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성현이들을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뒤에 있었거든요. 여기 좀 기다렸다가 달리기가 찼을 때 저기 한 명 있거든요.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뜨면은 이제 달리기가 뜨면은 하나, 어, 일로와. 바로 잡아줍니다. 어때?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성인들을 잡으시면 됩니다. 안녕. 자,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줍니다. 반갑다 성현아. 막아주고. 음, 성현아 그러면 안돼. 자, 그럼 이제 한 명 남았습니다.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메이크업 패스를 해주시는 거예요. 야, 나 너 여러분들 내가 요즘 메이 안 하니까 아주 그냥 만만해 보였지? 내가 여러분들 이런 사람이야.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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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도망갔짱. 때문에 떼뽀! 일로와, 이제 달리기 찬다. 어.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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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잘 죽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여러분들 성현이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고 오늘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김재원이 김재원 모드를 하는 걸 한번 해봤는데요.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고요. 어, 저는 나중에도 더 재밌는 워크샵, 오버워치 혹은 다른 게임들, 다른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